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명리학자 강헌입니다. 한 십 년쯤 정도 공부를 한 뒤에 제 강의를 열기 시작했고, 명리를 새롭게 어, 이해하고 새로운 관점으로 접근하는 또 명리학에 관련된 책도 쓰는데 또 어떻게 또 그 책이 음, 베스트셀러가 되어가지고 명리학을 골방의 영역에서 밝은 광장의 영역으로 끌어오는데 조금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철공소닷컴이라는 공간을 만들어서 저뿐만 아니라 젊은 또 많은 선생님들하고 같이 일종의 뭐 명리 강의 공동체, 다양한 명리 또 혹은 뭐 타로, 점성학 등등의 여러 다양한 강좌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젊은 대중들이 아 나는 뭐 올해 어떻게 될까라는 어떤 이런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아, 자신의 삶을 좀 더 이렇게 풍요롭게, 자신의 삶을 좀 더 높은 만족도의 삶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레퍼런스이자 도구로서 명리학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데 기여할 수 있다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될까? 내가 지금 눈앞의 미래에 내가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런 데 대한 어떤 공포로 인한 어떤 일종의 사주 쇼핑? 자기가 듣고 싶은 걸 들을 때까지 막 여기저기 자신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한테 막 돌아다니면서 좀 별로 썩 건강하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사실 요즘 일어나고 있고, 또 온라인이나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이런 운세, 뭐 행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컨텐츠들이 막 너무 범람을 하고 있어요. 내 자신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 내 운명을 맡기지 마시고, 자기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거든요. 그런 자기 자신을 가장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자기가 스스로 갖춤으로써 자기를 지키고 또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존재가 되면 아마 이 공부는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왜 지금 이십일 세기에도 천년 전에 만들어진 이 명리학이 왜 개입을 하고 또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근원적인 이해를 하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그걸 통해서 내가 정말 실질적으로 어떤 내 삶에 우리는 매 순간순간 선택을 하고 판단을 해야 되는 존재들이잖아요. 좀, 좀 더 현명한 선택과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도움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 것인지, 이 부분에 중점을 두고 학습지가 구성될 것 같습니다. 어, 나의 잠재력에서 어떤 것을 끄집어내야 될지, 성취도와 만족도가 가장 균형 잡힌 어떤 그런 삶을 살게 만드는 것, 그것이 명리학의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명리학은 이것이 어떻게 될지를 맞추는 점술이 아니에요. 네가 최선을 다해야 될 것이 어떤 것인지를 조언해주는 학문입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굉장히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상담을 했습니다. 사실 나이가 많으나 젊으나 남자거나 여자거나 고민이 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죠. 자신의 꿈이 뭔지 모르겠다는 사람, 이 길 같아서 내가 지금 뭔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맞는지 안 맞는지 회의가 자꾸 드는 사람, 저는 이런 분들이 명리학에 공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뭐 대부분의 사람이 되겠네요. 가치의 척도는 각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이러한 어떤 다름을 자신이 스스로 객관적으로 인지하기 위해서는 본인 자신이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관점과 시각을 가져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그 어떤 것보다도 명리학이 굉장히 유용한 친구가 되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주를 보러 간다 그러면 뭔 그런 어, 미신을 뭐 이렇게, 이렇게 믿고 그러냐 뭐 이런 이제 굉장히 부정적인 어떤 그 반응을 할 수 있었지만요. 요즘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어, 사주 상담을 받으러 갑니다. 이제는 명리학은 삶에 대한 의지를 구체화하고 실현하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도구로서 사람들이 점점 인식해 가고 있는 것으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어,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면은 모두에게 도움이 될 거라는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